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전도인을 두 사람씩 짝을 지어 파송하는 내용입니다. 칠십 인의 전도대, 우리 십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후에 주께서 달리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동 각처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아멘. 이후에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칠십 인은 또 두 사람씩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여기 칠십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하늘의 수 삼과 땅의 수 사를 더하면 이게 완전 수가 됩니다. 거기에 은혜의 수 열을 곱하면 칠십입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들, 예? 완벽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들, 그들을 두 사람씩, 둘은 증인의 수입니다. 전도서에 분명히 말씀하기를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더 낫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약할 때 강한 사람이 붙들어주고, 한 사람이 넘어질 때 다른 사람이 세워주고, 서로 서로 힘을 보태서 온전한 일을 이루도록 역사하는 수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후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누가복음 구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그들을 세상으로 먼저 보내셨습니다. 열두 제자들만 가지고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속히 이룰 수 없다고 하는 것, 그것을 깨닫고 이제 칠십 인의 전도인들을 불러 모으신 겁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어 보내시며. 열두 제자를 파송하셨는데 보내고 나서 아, 이것 가지고는 부족하구나. 그리고 칠십 인을 또 선별해서 그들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그러면 왜 칠십 인을 파송하셨느냐? 그 이유가 분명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 절입니다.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것은 아직도 많은데 일꾼이 적다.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수준이 같아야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참된 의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여전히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세상 사람들은 왜 이렇게 교회가 많으냐? 그리고 교회에 대한 불평과 비난의 소리를 자주 합니다. 심지어 한국에서는 교회 폐쇄법까지 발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교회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무당집은 그렇게 많고 술집도 그렇게 많은데 무당집이나 술집이 많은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왜 교회가 많다고 하는가? 예수님의 관점에서 보면 아직도 교회가 부족하다 그 뜻입니다. 무엇 때문에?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열두 제자도 보내셨고 칠십 인 전도대도 보내셨지만은 아직도 일꾼이 부족하다. 그 말씀은 무슨 의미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가 많다 그러지만은 교회가 추수할 일꾼의 역할을 바르게 양육하지 못하고 있다, 그 뜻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하루가 우리 모두를 추수할 일꾼으로 바르게 세워 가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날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칠십 인 전도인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놀라운 보고를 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칠십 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칠십 인들이 예수님의 명을 받고 추수할 곡식들을 모으기 위해서 기쁘게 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기쁘게 돌아와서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귀신들이 항복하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전도인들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너희들이 나가서 전도할 때 하늘로부터, 예? 그 수많은 귀신들이 떨어지는 거 다 봤다 이겁니다. 귀신들이 항복하는 거 다 내가, 응? 사탄이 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거 내가 다 알고 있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무엇을 강조하십니까? 이십 절 말씀. 이게 우리의 신앙의 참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사람들은 귀신을 내쫓으면 야, 이게 굉장하구나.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놀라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귀신들이 너희들에게 항복하는 그것이 기쁨이 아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느냐. 그것을 기뻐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린 자꾸 어떤 현상을 가지고 기뻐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현상보다 더 중요한 가장 기본된 것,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과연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바르게 기록되어 있는가? 그러기 위해서 오늘 두 가지를 부탁하셨습니다. 그 두 가지의 첫 번째가, 자, 오늘 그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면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이 동물의 세계에서 양과 이리가 맞닥뜨리면 양은 이리에게 잡혀 먹습니다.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다. 그러면 이리한테 잡혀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 양은 공격할 줄 모릅니다. 공격의 무기도 없습니다. 눈도 나쁩니다. 그런데 이리는 날카로운 이가 있고 빠른 속력이 있고 공격성이 강합니다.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희생할 수 있으면 희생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희생 없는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먼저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다. 그렇지만은 마태복음서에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된다. 그러면 그 공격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러면서 첫 번째 부탁합니다. 전대나 주머니나 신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뭡니까? 물질, 재물을 의지하지 말라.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먼저 예산부터 세웁니다. 그런데 주님의 방법은 예산을 먼저 세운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갈까, 무엇을 할까, 일을 먼저 기도하려는 겁니다. 그러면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 너희들이 그곳에 가면 이리들이 있지만은 양을 통해서 이리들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절대 권능, 절대 방법, 그것을 결과물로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게 첫 번째 부탁입니다. 어떻습니까? 세상을 사노라면 얼마나 우리가 세상 것에 마비가 돼서 하나님을 먼저 찾질 못하고 세상을 바라볼 때가 종종 있는 줄 압니다. 그것을 하지 말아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처럼 너, 내가 너희들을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지만은 너희들은 결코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을 갖도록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십니다. 그래서 재물이 우선이 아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부탁입니다. 십 장 오 절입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여기 평안할지어다, 구약의 샬롬이라고 하는 신앙입니다. 전도자가 어느 마을에 들어갔을 때 아무도 영접하지 않으면 그 마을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집에서 우리 집에 들어와서 유숙하십시오. 그러면 그 집에 들어가면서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쳐날 것을 구하려는 겁니다. 재물은 의지하지 말고 너희들을 환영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기도해라.
그래서 그 평강을 기도할 수 있는 처소가 가는 동네마다 하나, 둘, 셋, 넷 늘어나면 그 마을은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은총을 경험할 수 있는 줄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무엇을 기도하느냐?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세상은 십자가에 못 박고 멸시하고 천대하지만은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그걸 믿습니다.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여기 증인이라고 하는 마르투스라고 하는 이 헬라 단어, 이 증인이란 뜻도 있지만은 순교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하루를 주신 것은 순교자와 같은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 시간을 통해서 순교하고 물질을 통해서 순교하고 기도를 통해서 순교하고 이 순교자의 삶을 살라. 어떻게? 그래서 우리 기도가 복음의 전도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 같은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살려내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절대 권능 능력을 우리가 믿기 까닭에 우리가 이 일에 증인되기 위해서 오늘도 내게 주어진 그 모든 것, 복음의 전도자로서 살아가는 은혜라고 하는 것, 그것이 좋은 것이 됐던 나쁜 것이 됐던 어떤 환경이든지 복음의 전도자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마음에 담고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생명, 예수 내 권세, 우리가 이렇게 주장하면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복음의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경각심을 주시고 그 은혜를 함께 확인하는 은총의 시간으로 한날을 시작합니다.
비옵기는 어제와 같은 오늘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로 증인의 삶을 고백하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